베스트 어록만 한자리에 명강의 장경동 목사의 특강입니다.
탕자가 타락을 할 때 세 가지로 해요. 첫 번째, 첫 번째, 내가 집을 나가리라. 먼저 생각이 타락을 합니다. 나가리라. 내, 내게 돌아올 분깃을 가지고 나가리라. 근데 실제는 아직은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그거를 사람들은, 그거를 사람들은 죄가 아닌 줄 알아. 그러나 이것을 본질 타락이라 그러는 거예요. 두 번째, 언어가, 언어가 주시옵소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주시옵소서. 세 번째, 행동이 드디어 타락을 하는데 허랑방탕. 요거를 현상 타락이라 그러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현상 타락만 타락인 줄 알지 본질 타락은 타락인 줄을 몰라. 진짜 중요한 거는 요거요. 미움은 살인이다. 이 말은 미움은 요거대로 얘기하면 뭔, 뭔 살인이고 본질 살인이고 살인은 뭔 살인이고. 그러니까 너희는 모세가 현상 살인을 살인하지 말라 했다는 걸 들었으나 나는 너에게 본질 살인을 하지 말라 하였으니 그것이 미워하지 말라. 그런데 우리는요 얼마나 미워해. 맞아요, 틀려요? 왜 또 시치미 떼고 있어? 미워하는 사람이 일 등이 누구냐? 신랑이라니까. 신랑. 왜 신랑을 미워하느냐? 신랑을 사랑을 안 해. 왜 신랑을 사랑을 안 하느냐? 배용준이 사랑하느라고. 잘 들어봐요. 우리 어머니 아버지는요 진짜 순진한 시골 시골 사람이요. 우리 어머니 아버지는. 더군다나 우리 어머니는 체중이 구십 킬로그램요. 그래가지고 우리 어머니 좋아할 남자는 세상에 우리 아버지밖에 없어요. 어. 생각해보세요. 시골 여자 구십 킬로그램가 넘는 여자가 무엇 매력이 있어서 누가 좋아하겠어요? 그런 우리 어머니 마음속에도요 사랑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게 최무룡 씨라. 최무룡 씨를 엄청 좋아하는 우리 어머니는. 그러니까 껍데기는 아버지하고 살고 현상은 아버지하고 살고 본질은 최무룡 씨하고 사는 거예요. 그랬더니 또 우리 아버지는 질세라 우리, 우리 아버지는 또 김지미 씨를 그렇게 좋아하는 거예요.
사랑해서 결혼한다고 하는데 그건 사랑이 아니야. 몰라서 그러지. 그건 사랑이라고 하면 안 되고 좋아해서 결혼한 거야. 우리나라 말이 단어가 부족해서 그냥 다 사랑이라고 그러지. 그건 사랑이 아니야. 좋아했다가 싫어했다가 그러는 거야. 좋아했다 싫어했다. 진정한 사랑은요 잘못할수록 더 불쌍해. 그러니까 하나님은 탕자를 사랑했다는 말이 맞아요. 왜? 탕자가 잘못할수록 더 불쌍해지는 거죠. 그게 사랑이야. 여러분 신랑이 잘못할수록 더 불쌍해? 아니잖아. 되기 싫잖아. 그러니까 여러분은 신랑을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좋아했다가 싫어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그냥 구분을 안 해서 써서 그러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서 그 말은 맞아요. 하나님은 탕자를 사랑해서 그 말은 맞아. 어머니는 우리를 사랑해 그 말은 맞아. 그러나 집사람은 날 사랑한 게 아니야. 좋아했다가 싫어했다가 그런 거지. 그래서 좋아하지 말고 사랑하시기를 바래요. 왜? 사랑은 오래 참는 거예요. 사랑은 언제나 오, 그 정도 갖고도 안 돼. 더 참아야 돼. 왜? 신랑이 철이 없으니까 그놈 회개하고 돌아올 때까지 참아야 되니까 오, 오래 참고. 내가 가끔 그런 얘기합니다. 내가 오늘에 내가 예를 들어서 지금 바다에 배 타고 떴다. 내가 바다에 배 타고 떠 있다면 그 바닷물은 우리 집사람의 눈물일 거라고 내가 얘기하죠. 내가 만약에 배를 타고 바다에 떠 있다면 그 바닷물은 우리 집사람이 나를 위하여 흘린 눈물이다. 그것은 우리 주님이 십자가 위에서 나를 위하여 흘린 눈물이다. 그게 사랑이란 말이야. 알지도 몰라가지고 사랑 사랑. 주님이 우리를 좋아했으면 우리는 구원받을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주님이 우리를 사랑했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는 거지. 그러나 오늘 여러분은 남편을 좋아하지 사랑하는 게 아니야. 오늘 여러분은 아내를 좋아해야지 사랑하는 게 아니야. 어떻게 사랑하는데 이혼을 해요? 좋아하니까 싫어질 때 이혼하는 거지. 사랑하는 사람은 오래 참아야 되는데 왜 못 참어? 사랑하는 게 아니지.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좋아한 거지.
베스트 어록만 한자리에. 명강의 장경동 목사의 특강입니다.